예, 오랜만입니다. 네.
어, 지금 계시는 여러분들은 잘 이해를 못할 겁니다. 육이오라는 게 있고 이러다 보니까 모든 그 파괴되고.
부산건축가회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창립되었는데 전쟁 후에 거의 부산이 피난민들이 모여 살았던 도시로서 폐허가 되었던 피난민들의 도시에서 그 도시 재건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물적으로 노력하던 그런 시절인데,
어, 그 당시에는 개발 시대이기 때문에 너무나 바빴기 때문에 사회적인 활동에 대해서 별로 그 관심이 없었던 걸로 뭐 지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또 나름대로 앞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던 그런 어, 분들이 이 건축가회 회원이 되면서 건축에 대한 대사회 활동, 많은 활동을 해온 것으로 그래 알고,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가는 도시를 물량적으로 짓기에 바빴던 시기에 건축가회가 창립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돌이켜 생각하면 정말 우리 선배님들이 대단하다.
초창기니까 이게 뭐 어떻게 어, 규합을 할 수 있나 그런 점에서 생각해 오고 또 어떻게 하면 자금을 모을 수 있는가 그 생각이었지. 우리 건축가협회가 하나의 모임이니까 창작을 위한 예술을 위한 모임이니까 열심히 했을 따름이지.
그 어려운 시기에 건축물을 지으면서도 정말 그 도시의 발전을 위해서 아름답고 또 창조적이고 전통을 생각하고 그 개성하는 그런 입장에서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건축가회를 부산에서도 창립하였다는 것, 그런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나름대로 제이의 수도로서의 부산이 나름대로 발전해 왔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고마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네요. 그 감사를 드립니다, 선배님들한테.
그분들의 노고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고.
많은 변화가 있었고 많은 선배들의 이루어진 어떤 시간의 긴 여정을 생각하면
육십 년이라는 게 너무 빨리 지나갔다.
건축이라는 게 역시 음, 단순하지 않으니까 특히 건축사라는 단어보다 건축가라는 단어가 갖는 의미는 더 좀 더 범위가 넓고 포괄적이고 조금 더 사회에 대한 짐을 더 많이 지고 있지 않나.
건축사협회나 이런 쪽에서의 어떤 정체성이라는 것은 현업에 종사하시는 직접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부닥쳐 있는, 모여져 있는 그런 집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당장 이슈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현안 자체에 대해서 좀 매몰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 건축가에는 거기서 조금 한 발짝 떨어져 가지고 어, 이 사회 전반을 좀 살펴보고 있는 그런 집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람을, 건축가를 좀 더 생각하는 어, 그런 단체가 아닌가. 그래서
건축가에는 보통 봉사활동이라 하고 하고 그 회원, 회원들 서로 상호간에 협력해서 어, 건축 어, 교육이라든지 봉사 이렇게 하는
일종의 그 가치단체입니다. 건축에 대한 음, 참뜻을 또 제대로 또 실현하고자 또 거기에 또 이상을 품은 젊은 사람들 같이 어우러져서 건축을, 어, 건축을 통해서 또 세상이 아름답고 또 세상이 안전하고 하는데 어, 좀 그 열심히 좀 그런 마당을 어, 장을 제공하는 것이 아닌가.
건축을 꿈꾸는 사람들과 그 꿈을 영글고 이루어지게 만드는 수고로움을 가진 사람들의 합작으로 이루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것은 사회의 어떤 진주와 같은 보물로 남게 되고 기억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시도에 있는 건축가회보다 어, 좀 더 적극적이고 그리고 좀 더 개방적이고 상당히 액티브한 음, 조직이다.
문화예술 이런 부분에서는 건축가협회가 선도했습니다.
사람들이 아, 건축은 문화예술이다. 우리 건축이 문화예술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다고 봅니다.
한중일 국제 워크숍이라든지 또 건축인들의 상호 어, 그 친목을 위한 어, 건축 탐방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건축과 관련된 특강 뭐 이런 것들이 현재 이제 부산 건축가에 가장 의미 있는 거라 생각하고.
훌륭한 건축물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후배들이 그런 기회를 좀 가지고 또 그 후배들의 그 노력들을 좀 세상에 좀 알리는.
시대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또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 어떤 솔루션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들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따라서 걸맞는 건축과 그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또 건축가의 사회적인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우리 건축가가 어, 사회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어떤 포괄적인 그런 생각보다는 하나의 문제점에 대한 것들을 끄집어내서 그걸 사회적 이슈화를 만들고 또 그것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건축가회의 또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건축이 처음 쉘터의 역할을 할 때부터 시작해서 현대사회의 다양한 미적인, 문화적인, 예능적인 이러한 부분까지 표출되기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기울어져 왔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개척의 여지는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뜻하지 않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모든 행사가 어, 중단되어서 그런 소통의 단절이라든지 관계의 것들이 어, 끊어졌는데, 저는 이런 것들을 우리 줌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언제든지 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이천십구 년도에 저는 어, 그것을 어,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협회가 어, 이런 측면에서 어, 건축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외연을 확장을 하게 된다면은 어, 우리 부산 건축가뿐만 아니라 어, 대한민국 건축가들이 어, 주목하는 그런 부산 건축가회가 되지 않나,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이제 젊은 건축가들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이제 많은 또 활동을 해야 되고요. 조금은 건축가로서의 어떤 역량 강화와 그리고 전문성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책을 많이 봐야 돼. 인문학도 봐야 되고 또 철학 책도 봐야 되고 하여튼 손에 집히는 대로 책 좀 많이 읽어갖고 하고 싶고.
우리 직업이 갖는 사회적인 어떤 사명감이 있지 않느냐. 좀 더 공부 좀 더 해야 된다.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하고 이바지하고 그걸 통해서 또 우리 스스로 우리의 권위가 세워지고 하지 않겠느냐.
건축가협회가 갖고 있는 가치 중심의 동력을 좀 더 분명하게 나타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비전문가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담론과 담화를 통해서 그 작업하는 것이 건축이라고 생각하는데,
앞으로도 우리 부산건축가회 회원들이 다, 다 단합이 돼서 어, 그런 교육이라든지 사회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국제 행사라든지
좀 더 세계로 더 나아, 더 나아가서 부산을 알리는 데도 도움이 되고, 부산 지역이 가지고 있는 건축가 또 세계의 건축가 같이 한번 서로 어, 교류를 하면서 서로 또 상호 이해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이 됐으면 참 좋겠다.
집을 보면 인생이 또 생각이 난다. 사람이 나오고 젊고 늙고 그 다음에 사라지는 거. 건축도 또 한 가지야. 그런 걸 갖다가 좀 느끼고.
지역에 머무르면서 건축 활동을 통해서 또 사회에 많은 공헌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환경을 만드는 데 조금 더 관심을 <laughs> 기울여 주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건축가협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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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건축가회의
부산건축가회의
부산건축가회
부산건축가회의
창립
창립 육십 주년을
창립 육십 주년을
육십 주년을
창립 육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지난 육십 년간 선배님들께서 만들고 지켜오신
지난 육십 년간 선배님들께서 만들고 지켜오신
그 정신과 가치를
그 정신과 가치를
저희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건축가회 육십 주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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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 열정! 열정!